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개구리 반지에 이어서 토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토끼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반지 둘레는 투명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얼굴 부분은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벽돌을 쌓는 식으로 비즈를 이렇게 엮어주는 방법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벽돌이 아닌 쌓는 방법으로 해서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낚싯줄을 넉넉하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 먼저 반지 둘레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 두 개를 먼저 넣어주세요. 비즈 두 개를 넣고, 자, 이번에 또 비즈 두 개를 넣은 다음 이 두 개는 반대쪽 낚싯줄로 서로 교체시켜 줍니다. 두 개를 동시에 교체시켜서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럼 두 개. 자, 시켜서 쭉 당겨주시고 손가락 둘레 길이만큼 투명 비즈로 쭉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이 둘레 길이 반 정도만큼 먼저 넣어서 해준 다음에 얼굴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둘레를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드셨으면 이제 얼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투명한 거 두 개 옆에 여기 얼굴 부분은 흰 색깔 비즈가 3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3개를 다 넣는 게 아니라 2개를 먼저 넣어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표시가 잘 안 나지만 살짝 볼터치 부분을 색깔 살짝 다른 걸 넣었는데요. 이 부분 색깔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얼굴이 되는 비즈 하나랑 볼터치 부분이 되는 약간 조금 색깔이 다른 비즈 두 개를 넣어서 교차해주세요. 이렇게 교차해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비즈를 하나 더 왼쪽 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3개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 3개 다음에는 눈이 들어있는 이쪽 부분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검정색, 흰색 이렇게 3개. 귀 부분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얼굴 부분 비즈 3개를 넣어서 교차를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줄을 한꺼번에 교차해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 이쪽 부분, 눈 옆에 있는 얼굴 부분 흰색 비즈 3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3개를 넣고 마찬가지로 교차해 주시면 됩니다. 3개를 한꺼번에 교차해 주세요. 눈 옆에 부분 얼굴이 만들어졌고, 이제 이쪽 왼쪽 줄, 왼쪽 낚싯줄에 비즈를 넣어서 귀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는 귀 부분에 7개의 비즈를 넣었습니다. 왼쪽 줄에 7개 비즈를 넣어주세요. 자, 7개를 넣어서 이 줄을 옆으로 돌려서 여기 눈이 있는 비즈 3개로 밑으로 쭉 돌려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돌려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귀 부분이 만들어졌습니다. 밑으로 빼내준 줄을 위쪽으로 다시 올려야 될 텐데요. 자, 이 줄을 얼굴 부분인 3개, 이 비즈, 귀 부분 말고 3개 비즈 3개를 다시 통과시켜서 빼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서 당겨주시면 귀 옆으로 다시 이렇게 양쪽으로 교차할 수 있게 낚싯줄이 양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3개 넣었던 옆에 입과 코가 되는 이 세 줄, 이 세 개 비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진한 분홍색, 흰색 비즈 2개를 넣어서 서로 교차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개를 넣어주시고 반대쪽 낚싯줄로 3개를 한꺼번에 교차시켜 주세요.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얼굴 흰 색깔 비즈 3개를 넣어서 얼굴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 넣고 교차, 3개 한꺼번에 교차, 3개 한꺼번에 넣고 교차 쭉 당겨주세요. 자, 이번에는 눈이 있는 검정색 비즈를 넣어서 눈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3개 한꺼번에 교차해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눈을 넣었고요. 이번에 다시 아까 이쪽 처음에 길을 만들었던 것처럼 왼쪽 줄에만 비즈 7개를 넣어서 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낚싯줄에 비즈 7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7개를 넣고 쭉 3개 다시 되돌아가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과시켜서 밑으로 쭉 빼주세요. 밑으로 쭉 내려주시면, 자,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나온 줄을 위쪽에 눈이 있는 쪽 비즈 하나, 둘, 셋, 세 개를 통과시켜서 길을 빼고 나머지 3개 이렇게 통과시켜서 빼주세요. 쭉 빼주시면 이렇게 얼굴 모양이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여기 이렇게 3개, 볼터치가 있는 비즈 3개 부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하나를 먼저 넣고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얼굴 색깔 하나를 넣어주시고 오른쪽에 얼굴 색깔 하나, 그리고 볼터치 색깔이 되는 약간 조금 진한 비즈 두 개를 넣고 이번엔 3개가 아니라 2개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시면 미리 하나를 넣어놨었기 때문에 이렇게 3개가 되면서 옆에 이렇게 투명한 비즈 2개 이어지는 2개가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처음과 마찬가지로 투명한 비즈를 2개씩 계속 엮어주면서 반지 둘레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반지 둘레 길이를 이렇게 양쪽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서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끝쪽을 이쪽으로 연결해서 반지 둘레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먼저 넣어주시고 반대쪽 낚싯줄도 쪽에 이렇게 넣어서 서로 교차해서 쭉 당겨주시면 두 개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쭉 이어주신 다음에 낚싯줄을 매듭 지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양쪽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한쪽 줄을 밑으로 두 개가 만나게 한쪽 낚싯줄을 아래쪽으로 돌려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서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내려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묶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 부분에 본드를 살짝 발라주시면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토끼 모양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짠! 토끼 모양 반지 완성입니다. 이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연결하기 전에 내려놨다 봅시다.
아, 이게 얼굴이 좀 쪼글쪼글해서 됐다. 이렇게 좀 잡아당겨주면 좀 낫다.
응.
이거를 딱 맞춰가지고 나오면 쭈글쭈글해질 것 같은데? <laughs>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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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